제가 이렇게 연말이 되거나 그럴 때 어디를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힘든 게 제가 옷을 꾸미고 나가야 할 때 마음껏 꾸미지 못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어요.
음, 네.
이해하지. 근데 그거에서 제가 가장 힘든 게 신발이거든요. 신발. 편한 신발에 맞는 외출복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모든 옷들은 성분이 폴리와 아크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풀 일어날 염려 없습니다. 뭐 묻어날 일 없습니다. 그냥 후뚜루마뚜루예요. 물빨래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싼 외출복을 선호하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내 몸을 옥죄이지 않고 신발은 가벼운 로퍼를 신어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런 옷을 좋아하죠. 외출을 할 때 저희들이 편하게 입어야 할 때는 바지가 타이트하면은 저는 못 입어요.
음,
왜냐면은 타이트하는 정장 바지에는 신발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는 바지가 약간은 편한데 요런 식의 굽낮은 로퍼에다도 신을 수 있는 이런 옷들을 선호해요.
음,
위아래 세트로 되어 있고 따로따로 입으셔도 돼요. 그런데 이 바지는 자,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요. 앞에는 이렇게 밴드처럼 되어 있고 외출복이고, 제가 좋아하는 뒤에는 밴딩이에요.
어,
크롭티라고 하는데 얘는 팔도 나팔이에요. 이게 짧기 때문에 제가 이 짧은데 뭘로 보완을 하냐면은 강연 목티예요. 자, 요 티 하나 입고 이거 입어주시면 돼요. 얘는 봄철에 얘 또 입어도 돼요. 그 다음에 추우면 껴입으면 돼요. 가방 하나 딱 들고 다니면 봄철에 이렇게 멋스러운 외출복이 되는 거예요.
어울려요.
여기다가 운동화 신어도 너무 멋스럽거든요. 자, 이러고 나서 코트 하나 걸치면 멋진 외출복으로 끝나는 거예요. 얘는 가을에 입으셔도 돼요. 봄에 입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겨울에는 매일 껴입고 입으세요. 이게 누빙 같은 거예요. 뽀글뽀글 뽀글뽀글해진 거예요. 자, 요게 A라인이 팔랑팔랑이에요.
음,
그러면 뱃살, 키가 작은데 통통하신 분들한테 제가 누누이 이야기해. 요거 입으시라는 거예요. 요런 티.
맞아요.
그러면은 안에 속티가 얘를 딱 잡아주면서 뱃살은 얘가 가려주는 거예요. 우리 7788이신 분들이 너무너무 원피스 없어 그런데 얘가 세트예요. 그래서 얘는 세트로 이 원피스 입고 바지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리고 스카프만 두르면 이것도 외출복을 하나. 우리가 어디 갔을 때 패딩 벗잖아요.
네.
벗었을 때 이런 원피스가 딱 나왔을 때 멋스럽잖아요.
이 바지는 울 20% 폴리하고 아크릴 돼서 굉장히 얇아요. 그런데 원단이 이렇게 얇아가지고 흘러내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나 멋져 파리에서 온 여자 되잖아요.
맞아.
덩치 크신 분들, 또 빼빼하신 분들, 집에서도 그렇고 너무 편하게 내복 입으세요.
편하게.
또 내복 안 입고 춥다고 하시면 안 돼요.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옷에는 어떤 게 입어야 되냐?
네.
밑에가 펑퍼지하면 위에는 반드시 크롭티 짧아주는 게 있어줘야 돼요.
맞아.
그리고 이런 모자, 파리에서 온 사람 같죠. 나갈 때도 딱 이렇게 멋스럽게 입었다가 집에 와서도 입고 모자 하나, 우리 이번에 정장 모자 시작했죠. 모자 하나 딱 쓰면은 멋쟁이.
네.
그리고 가방 하나.
가방은 그거뿐인가요?
네, <laughs> 지금 제 거는 <laughs> 연말에 모임이 있어요. 딱 이렇게 입어주시고 코트는 아무거나 입으세요. 집에 있는 코트 하나 입어주시고 딱 하나 들고 가주세요.
음,
이렇게 해더라도 되게 멋스럽죠. 부츠 하나 신어도 되겠고요.
완벽해요.
예, 요렇게. 이 바지는 여러분이 몰라서 그러는데 어떤 코트하고도 다 어울려요. 이러면은 겨울옷이 되는 것이지. 자, 그리고 가방은 죄송합니다. 계속 이 가방 볼게요. 이렇게 하나 딱 가방 들고 가시면 멋스러운 외출복. 모임을 나갔을 때, 그 다음에 우리는 코트를 벗었을 때의 모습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죠. 이 차림은 나중에 내의 벗고 봄철에 초봄까지 그대로 입으시면 돼요. 내가 이 목티 하나만 입으면은 어색하잖아요. 그럴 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니티. 어디 가서 딱 앉아서 옷을 입었는데도 그냥 멋스럽게 나오는 디자인. 얘는 니트로 되어 있어요. 장미 문양으로 되어 있는데 앞부분이 앞섬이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어요.
아, 그러네.
프릴이 달려있어서 짧아요. 이거는 아담하신 분들 그리고 편하게 외출하실 때 너무너무 잘 입는 거죠. 사계절 내내 청바지에다 입으셔도 되고 우리 모든 스커트 이번에 구입하신 모든 스커트라도 어울리고 여기에 목티만 갈아입어주세요. 여기에다 입으면 그냥 목티 하나 단순하게 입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티가 싹 빠지는 센스.
어,
그리고 모자 하나 쓰면은 프랑스 파리에서 온 사람처럼 내가 그동안에 있었던 이미지를 완전히 변신시키는 외출복이에요.
맞아.
외출복으로 내가 남들하고 조금은 다르는 멋스러운 옷을 입고 가고 싶을 때 이런 숄 가디건. 색깔은 하나고요. 궁뎅이 살짝 가려져요.
어, 그러네요.
밑에가 이런 배기 바지, 똥싼 바지를 입었을 때는 약간 옷 자체가 틀려야 돼요.
음,
디자인이 같이 펠락스러워져야지 어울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입어주고 여기다가 자기가 배가 나왔다 하면 여기다가 브로치 같은 거 하나 딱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볼레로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런 볼레로가 하나 있다면 우리 스커트에 다 어울리겠죠.
이 조끼를 입은 이유는 어때요?
저는,
어울리기는 하지만서도 그렇게 아까와 같았던 외출복의 이미지는 안 나와요.
어, 아, 맞아요.
이런 조끼는 면하고 입을 때 예뻐요. 자, 저는 여기에다가 조끼를 어떤 걸 입었냐면
네. 그런 조끼를 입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입어주셔야 돼요. 얘는 약간 펑퍼짐해요.
그것도 펑퍼짐하네요?
뒤에가 길어요.
길어요.
길어서 이 바지를 한껏 살려줘요. 한껏 살려줘요. 이런 조끼를 하나 있으면 이제 우리 치마하고도 다 잘 어울리고 우리 배기 바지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런 원피스에다도 이렇게 조끼 하나 걸치시면 너무 좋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원단이 되게 도톰하고요. 안에 안감살이 다 되어 있고 바느질 정말 잘 되어 있는 옷들이에요.
이건 실내에선 충분히 따뜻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에서 이게 가장 좀 짤막하고 뱃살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얘가 덮어줘요.
어,
그런데 단추 없어요.
음,
저 단추 없어요. 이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여기다 두꺼운 티 입으셔도 되고 약간 3월 초에는 다른 티 입고 얘만 하나 딱 걸쳐주고 나가셔도 우리 지금부터 입어갖고 쭉 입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입었어요. 그리고 위에 조끼 하나 입었어요. 자, 이 바지가 하나 있다면 아까는 울로 되어 있어요. 얘는 그냥 폴리예요. 허리를 잡아주면서 밑으로 살짝 퍼져가지고 굉장히 날씬하게 보여요.
음.
펠락스럽게 막 여기에 절개선이 몇 개가 다 있어요. 이거 절개하느라고도 힘들었어요.
네.
그만큼 봉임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길면 아, 접으면 돼요.
밥하러 왔나요? 밥하러 오셨어요.
어머, 얘 내가 너무 늦게 했나 봐.
어머, 빨리 밥을 해야겠다.
<laughs> 밥을 해야겠다. 이 원피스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 원피스 안에다가 요거 하나 입고 다니면 얘는 폴리라 가지고 아마 10년 입어도 안 떨어져요. 그리고 원피스에 되고 린넨 원피스 속에다가 입으셔도 돼요.
아,
요렇게 입는 거예요. 자, 이런 바지와 이런 티들은 정장으로 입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패딩에다가 속에다가 입어도 예뻐요. 그걸 뭐냐면은 이 위에 티가 짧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아,
이 위에 티가 짧기 때문에 요 안에 라인이 바지가 그대로 드러나서 코트하고 입어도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됐어요. 이 원피스 너무 예뻐요. 저는 다리가 나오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싫어해서 그냥 이 바지 위에다 전 또 입을 것 같아요. 그러면 굳이 코트 입을 필요가 없어요.
오,
왜냐면 바지에다 또 껴입었죠. 여기다 두 개 입었죠. 그 다음에 숄만 두르시면 외출복. 이렇게 딱 하나만 입고 다니면 되는 거죠.
시원한
이것도 팔이 이렇게 짧잖아요.
네.
그래서 안에다가 두꺼운 니트티 입으셔도 되고요. 이 앞에 이 원피스 모양도 보세요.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옷장 안에 바지가 있어서 그런가? 더 이렇게 A라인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
A라인, 이거 A라인이에요. 저는 바지하고 껴입죠. 그리고 목선이 이게 되게, 전 지금 목티 입고 입었잖아요. 목선이 잘 안 보이시죠? 목선이 참 예쁘게 되어 있더라고요. 자, 요런 디자인. 그러니까 제가 예전부터 너무나 이렇게 어디를 외출을 해야 될 때 발이 아프고 난 뒤로는 이 똥싼 바지를 제가 입었죠. 왜냐면은 워커 하나 신으면은 장거리를 다닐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아니면은 운동화, 반스 같은 운동화 이렇게 뭐지, 하이탑 운동화 있잖아요. 그 운동화 딱 신고 똥싼 바지 입으면 그나마 입고 다녔어요. 근데 정장 바지에다가 운동화는 못 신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입으시면 그냥 반절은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일할 때는 또 똥싼 바지 입죠. 또 추리닝 같은 거 입고 일하니까 저한테는 저의 그냥 가끔 나가는 외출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런데 이 외출복이 정말 편해서 아마 저는 제가 가끔씩 보여줬던 게 니트 똥싼 바지 막 그런 똥싼 바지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럼 그냥 그거 계속 잘 입거든요. 저희 2021년 여러분에게 선물과 같은 옷입니다. 한번 관심 있게 봐주세요. 예, 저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이제 2021년이 하루 남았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이야기옷장도 더불어 내년엔 더욱더 열심히 하는 이야기옷장이 되겠습니다. 가사가 안 나와. 화려한 네온 불빛에 휘청거리는 밤, 그 불빛 아래 서 있는 난 그 누구의 연인인가. 뒤돌아보면 같은 자리, 다시 또 그 자리. 만나보면 그 얼굴 같은 그 모습. 늘 사랑에 빠지.